마주보고 있는 각 더하면 180도.
그쵸? 자, 여러분들 원의 결정 조건은 몇 개라고? 원의 결정 조건은 뭐라고? 원의 결정 조건. 원이 딱 하나로 결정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점
점 3개죠. 오케이? 그럼 점 4개면은 원이 결정이 안 될 때가 훨씬 더 많겠죠. 오케이? 그래서 사각형은 원에 내접한다는 게 되게 큰 특징이에요. 대부분의 사각형은 원에 내접해요, 못해요? 못합니다. 원의 대부분 내접을 못해요. 오케이? 모든 삼각형은 원에 내접해, 안 해? 해요.
네.
왜냐면 점 3개가 원의 결정 조건이거든.
네.
그럼 모든 사각형은 원에 내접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냐면 점 4개면은 필요 이상으로 많거든. 그래서 안 돼요. 오케이? 뭐 하여튼간에 저번 시간에 이미 설명하긴 했지만은 다시 한 번 더 말하고 갈게요. 여기 이렇게 사각형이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가 말했지만 봐봐. 원의 중심으로 꺼지는 것들이 있죠. 원의 중심으로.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원의 중심으로 꺼질 때는 이게 중심각이라고 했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봐봐. 얘네들의 원의 중심각이 이렇게 생길 거고 원주각은 이렇게 생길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네들의 원의 중심각은 여기 이렇게 생길 거고 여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 가? 갑니까? 그래가지고 봐봐. 여기 중심각을 A, B라고 하면 A 플러스 B 몇 도? 360도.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아, 봐봐. 여기가 뭐라고? 왜 뭐라고 했어? 수빈아, 여기 뭐라고?
2분의 1.
그쵸. 여러분 중심각, 원주각은 절반 관계입니다. 절반. 효영아 이해 가, 안 가?
네.
아영아 이해 가, 안 가? 여기가 뭐라고?
2분의 1. A.
2분의 A. 오케이? 여기 뭐야?
2분의 B.
2분의 B. 그래서 마주보고 있는 이 각의 합은 2분의 A 플러스 B에서 180도가 유지가 된다라고 했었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문제에서 지금 뭘 구해달라고 되어 있니? 문제에서 지금 sin DAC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지금 문제에서는 sin 각 DAC를 궁금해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DAC 보시면요. DAC를 구하러 가려면은 DAC가 어딨냐? DAC요. 여기 있죠? 이 각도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가요.
갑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은 봐봐. 여기 sin DAC를 구해달라고 했으므로 sin DAC를 구하려면은 여기랑 여기 마침 딱 2가 있잖아. 그쵸? 그러면 sin 법칙을 쓸 거야. 오케이? 이해 가요, 안 가요? 얘랑 얘랑 sin D, 각 DAC. 아, 그냥 DAC만 쓸게요. sin DAC분의 2가 2R입니다. 여기까지가 뭐야? sin 법칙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난 이걸 통해서 sin DAC 값을 구하고 싶어. 그럼 난 뭘 구해야 돼? 2R 값을 구해야 돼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여기까지 추론돼요? 추론됩니까? 오케이? 그럼 2R은 어떻게 구할 건데요? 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2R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봐봐.
지금 뭐라고 했죠? sin DAB. DAB가 10분의 7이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 이만큼 각도 있죠. 이만큼 각도에 대해서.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봐봐. 아씨, 그래, 봐봐. 지금 이 식은 삼각형 DAC에서 나온 식이야. 이거는 삼각형 DAC에서 나온 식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문제에서 주어진 걸 따르면 여기 이렇게 빨간 색깔 삼각형에서 삼각형 ABD에서 사인 법칙을 써볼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 ABD에서 사인 법칙을 쓰면은 사인 여기 이 각도 DAB 사인 DAB 분의 그 다음에 여기 DB의 길이 5는 2R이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근데 마침 어때요? sin DAC나 sin ABD나 외접원의 반지, 외접원이 똑같은 걸 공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값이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네.
됐어요? 그래서 얘네 둘을 합쳐가지고 얘네 둘을 합쳐서 sin DAC는 분의 2는 sin DAB분의 5로 엮어줄 수가 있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삼각형인데 외접원이 같기 때문에 두 개의 사인 법칙이 엮여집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정말로? 이해 가요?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sin DAB가 얼마? 10분의 7. 그럼 이걸 이제 다시 또 크로스로 곱하겠죠? 그럼 2 곱하기 10분의 7은 5 곱하기 sin DAC가 됩니다. 그래서 sin DAC는요? 이거 약분하고 5고 그럼 25분의 7이 이렇게 나와요. 이거 이해 가요, 안 가요? 애들 이해 가니? 효경 이해 가, 안 가? 효경 멍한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에요?
네.
이해하고 있나? 오케이? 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